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그 다음에 이사야서. 이사야서 38장, 이사야서 38장, 이사야서 38장 16절부터 17절까지 우리 두 절 말씀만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에 있사오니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아멘. 자, 우리가 찬송하고 우리가 높여드려야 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분은 생명의 하나님이시다. 따라합시다. 생명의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
그럼 생명의 하나님이 하시는 아주 중요한 일이 있는데요. 하나님은 이제까지 하나님은 항상 일하셔요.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예수님이 그렇게 선포를 해버려요. 그러면 하나님은 창세 이래, 창세 전부터 계획하는 일부터 시작해서 계속 일해 오신 겁니다. 그럼 무슨 일을 하셨느냐? 살리는 일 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신 일 다 보면 예수님이 하신 일, 아버지가 하신 일, 성령님이 하신 일, 이거 보면 다 살리는 일 하셨어요. 이게 우리의 희망이죠. 이게 우리의 소망이고요. 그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그런 모든 사람들의 이 참된 위로가 있다고 하면 하나님은 살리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살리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대체 뭐가 살리는 것인가, 이런 부분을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봤던 것이 뭡니까? 씻으신다. 하나님이 나를 씻으신다. 내 죄를 씻으신다. 내 흠을 씻으신다. 내 티를 씻으신다. 내 악을 씻으신다. 내 독을 씻으신다. 죄와 허물을 씻으신다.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하시는 일 가운데 하나가 씻어주시는 일이에요. 맨 먼저 우리 만나시면 그분이 하시는 일이 뭐냐? 하나님 앞에 쭉 끌고 오시면서 그분이 우리를 씻어주셔요.
그래서 뭐 어떻게 무엇으로 어떻게 씻느냐, 그건 뭐 더 자세히 다룰 수 있는 부분인데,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 살리신다고 할 때 첫째 씻으시는 일이다. 그 다음에 오늘 그러면 씻는 일 그거 말고 또 하나님이 하시는 살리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고 저는 날마다 그거 한다고 그랬죠. <laughs> 이제 오늘 또 이렇게 이거 설교하고 나면 하나님께서 이 각을 잡아주신 건 있어요. 그래서 다 돼 있어요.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래도 오늘 이 시간 수요일을 통해서 하나님 주실 말씀 하나님 무엇입니까 할 때 하나님이 또 저의 마음속에 주신 말씀이 있어요. 자, 그 말씀 한 절 보실까요? 시편 107편. 시편 107편. 저는 이런 순간이 너무너무 재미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 말씀 주세요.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됩니까? 그럴 때 하나님이 이 말씀을 딱 주셨는데 그래서 성경을 찾아보니까 이 말씀이 쫙 있어요. 시편 107편 20절 말씀. 시편 107편 20절 함께 우리 읽도록 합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무엇하시는도다? 건지시는도다. 내가 하는 일이 뭔지 아느냐? 내가 하는 일은 이런 일들을 하고 있다. 그 일이 뭐냐? 나는 부지런히 말씀을 보낸다. 나는 성령으로 감동을 통해서 종들에게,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을 보내고, 그 말씀을 보내서 어떻게 하느냐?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 보내서 고치실 사람들이 뭐예요? 그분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분을 믿는 사람들, 그분을 기대하는 사람들, 그분을 의지하는 사람들, 그분을 바라보는 사람들, 그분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 그분 앞에 탄식하며 부르짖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말씀을 보내서 고쳐요. 그래서 말씀 듣다가 나아요. 하나님은 말씀 통해 고치는 일을 하시기 때문에 말씀 보내서 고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하나님은 말씀을 보내서 고치셔요.
아멘.
그리고 어떻게 하실까요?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나는 건지는 자다. 어디서 건지느냐? 위험한 지경, 위험한 상황, 위험한 상태, 위험한 분위기 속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제가 그 목사님들하고 이제 이렇게 대면을 해서 임원들 만나서 이번에 이야기를 하면서 듣다 보니까 아, 그냥 목회자가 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 그 사람들에게 역사하셨던 일들 보면요, 와, 정말 기적 같은 일들, 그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 정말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laughs> 깡생깡사 그러는데 그건 깡생깡사가 아니에요. 신앙으로 이 신앙 지키기 위해서, 진리 지키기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마음을 가지고 아, 그랬던 사람이 난 나 하나인 줄 알았더니 아니더라고요. 이야, 하나님은 그런데 그런 위태로운 지경에서 이제 난 죽었다, 나는 이제 뭐 큰일 났다, 이런 상황은 지극히 작은 상황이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이 위경이라고 하는 위태로운 지경은 숨이 깔딱깔딱 할 수밖에 없는 정말 죽느냐 사느냐의 그런 아주 찰나적인 그 위태로운 상황까지 빠져있는 바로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건지시는도다. 그래서 하나님이 건지는 게 사는 거예요. 우리 살리시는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우리 씻어주시는 거고요. 우리의 인생길 다가도록 그분이 우리의 위경을 만날 때마다 그 위태로운 지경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하느냐? 건져주시는 일. 이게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정말 저는 정말 정말 그런 위태한 지경 속에 저도 있던 적이 있었는데 하나님 그 상황 속에 살려주셨어요. 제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을 때 퍼뜩 그 생각이 떠올랐어요. 내 인생길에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어떻게 그런 불가능한 일이, 어떻게 기적 같은 그런 일이 내 인생길에 찰나적인 0.00001초 사이에 죽고 사는 삶의 환경에서 이야, 하나님이 나를 살리셨구나. 그런 일들이 여러분들의 인생길에는 뭐 없나요? 다 우리의 인생길 살아가다 보면 위태로운 지경은 다 있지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말씀을 보내어 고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오늘은 고치시는 것도 이제 다른 시간에 할 거고요. 건지시는도다. 하나님이 건져서 살려요. 여러분도 건져 살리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건져서 살리셔요. 건져서 살리셔요. 건지시는도다. 또 한 절 우리가 말씀을 하나 보실까요? 시편 50편 15절. 시편 50편 15절. 시편 50편 15절.
자, 제가 한번 읽도록 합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으시고요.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환난이라고 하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자, 인생길에 환난 날이라고 하는 것은 다 다르지요. 어떤 사람들은 빨간 환난날, 어떤 사람은 파란 환난날, 어떤 사람들은 노란 환난날, 어떤 사람은 주황 환난날, 어떤 사람은 보라색 환난날, 어떤 사람은 검정 환난날, 회색 환난날, 다 환난날에 색깔이 다 달라요. 다 똑같을 수만은 없지요. 똑같은 전쟁 난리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정말 그 환난 속에서 하나님이 건져내시는 그 상황의 색깔은 다들 다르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마루 밑에 있다가, 어떤 사람은 처마 속에, 어떤 사람은 정말 토굴 속에 숨어 있다가, 이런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우리 아버지 같은 경우는 포탄이 떨어지는데 그 한 트럭 되는 그 흙이 그 몸을 덮었을 때 그런저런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느냐? 건지셨고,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그러면 우리 인생길에 아, 이런 것이 내 인생길에 환난이구나 하는 거 다 있지요. 그런 환난 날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따라합시다. 부르라.
부르라.
환난 날에 하나님 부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 부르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주여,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예수님, 때로는 성령님, 나를 건져주세요. 이렇게 부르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너 건지겠다는 거예요. 이런 분명한 약속이 있고, 하나님의 그 약속은 어때요? 변개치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분은 불의치 아니하사 거짓하지 아니하시고, 그분은 헛된 맹세하지 아니하시고, 그분은 말씀하신 거 그대로 지키시는 하나님.
아멘.
더 이상 높은 사람이 자기보다 높은 사람이 없어서 맹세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시고, 이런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길에 너 환난 당했냐?
아멘.
그거 환난이라고 느끼냐? 그렇다면 나 불러라.
아멘.
다른 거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나 부르라는 거예요. 나. 따라합시다. 나.
나.
나 불러라. 그러면 내가 너를 건지리니.
아멘.
그렇게 되면 네가 나 부른 것 때문에 나는 너를 건져줄 것이고, 나는 너로 인하여 무엇을 받느냐? 하나님이 나 건져주셨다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나보고 기적이라고 막 그래요. 그럴 때 나는 하나님이 해주셨다고. 하나님이 그때 영화로워지시는 거예요.
자, 또 한 절 말씀을 보실까요? 갈라디아서 1장, 이제 신약으로 넘어가서 갈라디아서, 고린도 후서 다음에 갈라디아서 1장 4절입니다. 302페이지 신약성경. 자, 제가 읽도록 할 테니까 들으십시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어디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환난에서 건지셔요. 위태로운 지경에서 건지시려고, 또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살아가는 시대라고 하는 시대가 정말 악하고 독하고 추하고 험한 그런 세대고 시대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시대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해요? 건지시려고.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뭐예요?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악한 세대에 살면 어떻게 해요? 제가 탄광 지역에도 우리 아버지가 탄광촌에 함백에 가서 일하셨기 때문에 함백 사부 이쪽이 탄광촌이었거든요. 거기는 비만 한번 오면은 이 냇물이 물이 완전히 아주 그냥 새카매요. 그런데 거기에 사는 사람들, 그 탄광촌에 가서 그 주변에서 그래도 가장 깨끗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는 분들, 그분들도 나올 때 보면 여기에 다 시커멓게 묻어 있어요. 옷에 시커멓게 다 묻어 있고요. 악한 세대에 살면 내가 아무리 깨끗하게 내가 잘 반듯하게 살려고 그렇게 내가 움직이고 행동한다 할지라도 악한 것이 내게 묻을까요? 안 묻을까요? 악한 세대에 악한 사상이든 악한 이론이든 그 악한 문화든 이런 것들이 내게 안개가 또 먼지가 내게 이렇게 내려앉듯이, 아니 우리는 물도 마대자루로 방도 다 닦고 그러는데 오늘 옷을 이것 좀 입어야 되겠다 하고 보니까 세상에 옷이, 세상에 먼지가 거기가, 세상에 여기가 그렇게 묻었을까요? 방에서도 먼지 없을 것 같은 거기에서도 묻었는데 악한 세대에서는 악한 먼지가 다 묻지요. 그 먼지가 뭘까요? 죄악이라고 하는 악한 세대의 악한 죄악의 먼지가 우리에게 다 묻어나와요. 거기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대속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드리셨어요. 어디에 드리셨을까요?
십자가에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대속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자기 몸을 주셨어요. 이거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위태로운 지경 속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또 우리를 어떻게 해요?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건지시는 하나님. 그러면 우리에게 희망이 있죠. 어떻게 하면 된다? 그분 믿으면 된다.
아멘.
믿는 그분을 날마다 부르면 된다. 그래서 저는 그냥 그분 불러요. 아버지, 주여. 그러다 조금 정신을 더 저기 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나의 왕, 나의 예수, 나의 구주 부르는 거예요. 늘 부르면서 살면 그분이 귀가 <laughs> 막혀있지 않아요. 그분은 너무너무 잘 들어요. 주여 그럼 어? 따라합시다. 주여!
주여!
어? 아니, 악한 세대 정말 <laughs> 정말 주님 아닌 엉뚱한 거 부르면서 사는 세대에 주를 부른다고 할 때 그분의 귀가 번쩍 뜨이시겠지요.
아멘.
영의 귀는 물속에서 불러도 들으시고요. 불 속에서 불러도 들으시고요. 그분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 위태로운 지경 속에서 불러도 그분은 들으시고요.
아멘.
자, 말씀을 조금 더 보실까요? 시편 116편. 시편 116편. 오늘은 그냥 이게 살리시는 표현이다 하는 거, 건지시는 게 이렇게 살리시는 거다 하는 거, 그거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시편 116편. 시편 116편 8절 시작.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고
아멘. 아멘.
우리의 눈물에서 눈을 눈물에서 건지시고.
아멘.
자, 우리 눈도 하나님이 건져주셔야 돼요. 저도 그 전에 1.5, 1.2, 최하 1.2의 눈을 가지고 아주 젊은 시절에는 살았었는데요. 지금은 <laughs> 안경 도수를 못 맞추겠다요. 안경점에서.
자, 그러면 이 눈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내가 울라고 해서 우는 것이 아니고 그냥 어느 순간에 그냥 뭐 하품에다가도 눈에 눈물이 나고요. 그리고 또 햇빛만 봐도 눈물이 나고요. 또 그냥 햇빛 그렇게 없는데도 그냥 저절로 눈물이 흘러내리고요. 자꾸 그렇게 되어지면 눈이 짓무르겠죠. 내 눈도 건지시는 하나님이 그 눈물 많이 흐르면 그 눈물 많이 흐르는 게 좋은 게 아닌 모양이에요. 눈물에서 내 눈을 건지시고
아멘.
우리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고 또 그분이 건지심이 뭐예요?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laughs> 우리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그러면 우리 한 번씩 넘어져 봤기 때문에 참 그 넘어짐에서 뭐 젊을 때 뭐 그럴 때 같은 때는 넘어져도 낙법도 운동한 사람들은 낙법도 치고요. 예. 뭐 그렇게 넘어질 때 하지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들으면서는 뭐 낙법 치면서 이거 할 새가 어디 있어요? 그럴 여지가 몸에 안 생기지요. 그러면 그 넘어짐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시지 아니하면 <laughs> 우리 넘어지면 우리 끝나잖아요. 근데 넘어질 때 하나님께서 머리 안 다치게 해주시고, 넘어질 때 그나마 거기서 끝나게 해주시고. 그러면 우리 건져주셔야 될 상황이 많지요. 하나님이 환난에서 건져주셔야 되고, 악한 세대에서 건져주셔야 되고, 정말 위태로운 지경에서 건져주셔야 되고, 그리고 정말 악한 세대의 그 죄 가운데서 우리 건져주시려고 예수님이 자기 몸을 이 시대에 주셨어요. 그분이 주심으로 우리를 어떻게 해요? 그분 부르면 그분이 우리 건져주신다고 했고, 자, 그분이 우리를 이렇게 사망에서 영혼을 건지시고, 눈을 눈물에서 건지시고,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시고. 그래서 우리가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그게 뭐예요? 다른 때는 하나님 앞에 행하지 않아요. 내 몸에 그 어떤 민첩함, 내 몸에 파워, 힘, 근육 이런 거 가지고 그냥 가요. 근데 이제는 지금은 겁나요. 그래서 따라합시다. 하나님, 조심조심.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앞에 행할 수밖에 없어요. 아니 어떻게 해요? 그전에는 여기서 저기를 벌쩍 뛰었다고요. 그런데 뛰는 게 어디 있어요? 내가 한번 저쪽 요 뒤에 내려가는데 저쪽에 내려가가지고 세상에 거기다가 요런 낚싯대 하나 던져놓고 있다가 뭐 하나 올라올래나 하고서 뭐 좀 찍으려고 던져놓고 있다가 여기서 여긴데 여기서 여기 분명히 튼튼한 돌, 내가 거기서 넘어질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발락 넘어지더라고. 그 바위에, 다 바위밖에 없는데 발락 넘어졌어요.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이야. 그런데요, 거기에 머리가 안 닿고. 야, 어떻게 거기에 머리가 안 닿아요? 이야, 따라합시다. 이야, 기적이지요. 기적이죠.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해요? 이제는 아무리 튼튼한 돌이라고 해도 펄쩍 안 뛰고요. 이렇게 그쪽에서는 안 보이시나요? 우리 거실에서 그 냉장고 방에 갈 때 거기에 그 집사람이 뭐 좀 갖다 놓으라고 하고 가져오라고 하면은 제가 가져와야 되잖아요. 그전에는 턱이 요만한 턱 하나 그거 2cm 그게 내게 뭐가 그게 어려워요. 그건 그냥 번쩍 가면 되잖아요. 거기에 이 발가락을 찧어가지고 죽을 뻔했잖아요. 그러니 이제부터는 어떻게 해요? 거기 갈 때에도 하나님 앞에서 해야죠. 아버지, 아버지, 나 이제 거기에 갈 때도 한 번도 내가 자신 있게 거기에 넘어가 본 적이 없어요. 3cm, 2cm짜리를 그 턱을. 그러면 그런 자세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생명의 하나님 앞에서 이제 내 생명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서 행하리로다.
아멘.
나머지는 누구에게 맡겨요? 하나님께 맡기고요. 자, 이제 이게 중요한 거죠. 이거 이제 오늘 이제 끝이에요. 시편 34편 4절. 이게요, 사람을 그런 상황에 한 번씩 빠지면요, 사람에게 이런 게 와요. 시편 34편 4절. 이건 우리 같이 읽어야 됩니다. 시편 34편 4절. 자, 시작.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사람이 어떤 환난의 상황, 위태로운 지경의 위경의 상황, 이런 악한 세대를 살다 보면 뉴스만 하나 봐도요, 간판 떨어지는 뉴스 하나 보면요, 간판 밑에 갈 때 두려울까요? 안 두려울까요?
두렵죠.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잡아버리면 그 두려움이 나를 꽁꽁 묶어서 나의 인생길 다가도록 나를 두려움 속에 살게 만들어요. 겁나가지고요. 밖에도 못 나오고요. 내 인생이 두려움에 갇혀 살아요. 평생 한 번도 자유로운 마음이 들 길이 없어요. 그런데 두려움에서 나를 무엇하였나이다? 건지셨도다. 그것도 뭐예요? 내 모든 두려움에서. 그래서 두려움의 종류도 다양해요. 우리 집사람은 컴퓨터에 뭐 하나 떴다. 죽어 죽어. 그거 그냥 다 이렇게 치면 되잖아. 이야, 이거 여보, 이거 두려움이죠. 컴퓨터가 고장날 것 같은 두려움. 그런 두려움은 그런 것만 있나요? 우리 인생길에 모든 두려움이 있어요. 그 모든 두려움. 이제 한번 이제 우리 이제 집사님을 이제 일하시니까 이제 무슨 나무 자를 때 되면 이제 두려워요. <laughs> 그런데 하나님 앞에 뭐 해요? 내가 여호와께 무엇하매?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아멘.
우리가 두렵다, 두려운 일이 있다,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하나님 앞에 무엇하자? 간구하자. 간절히 구하자. 하나님, 나 이거 두려워지는 이것으로부터 하나님 나를 지켜주옵소서, 건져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 앞에서 딱 내게 깨달아지면, 또 내 삶 속에 체험되어지면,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이 두려움에서 건지셨습니다. 찬송이죠. 하나님이 위태로운 상황에서, 지경에서 하나님이 나 건지셨습니다.
아멘.
이 환난 속에서 하나님이 건지셨습니다. 이 악한 세대에서 하나님이 나를 건지셨습니다. 이 넘어짐에서 나를 하나님이 건지셨습니다. 제가 한번 이야기한 적 있죠? 요거 발 한 발 요거 디디는 거 요거 연습했더니 세상에, 어? 사진 영상 찍으러 갔다가 내가 삐끗해가지고 탁 이렇게 했는데 내가 섰다는 거. 어? 하나님이 나를 넘어지면서 하나님 건지실 때 내 한 발을 지탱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순간 붙들어 주시면 안 넘어지잖아요.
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원하십니다. 불러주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너를 건질 자다 하는 거 알고 깨닫고 불러주기를 원하셔요. 그럼 그분 응답하시고 거기로부터 저와 여러분들을 건지실 것이고, 그 감사함을 우린 하나님 앞에 말로 하나님이 나를 건지셨습니다 고백함으로 찬송하는 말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게 성령의 말입니다. 이 은혜가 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삼창하고 또 우리 기도할 것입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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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